경기도 고양시가 영상산업의 새로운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각종 지원책에 힘입어 관련 업체들이 몰려들고 있는데요. 김가림 기자가 전합니다.
자치단체 차원에서 영상산업 진흥을 위한 조례를 만들어 제작비 일부를 지원하면서 올해에만 40편의 영화와 드라마가 고양시에서 제작됐습니다.
고양시 모든 공공기관이 참여하는 로케이션 지원 협의체를 통해서요, 다양한 방송 영화 제작 지원을 통해서 새로운 방송 영상 산업의 메카가 되고자 합니다.
한 자치단체가 어린이용 3D 애니메이션 제작을 전폭적으로 지원해 영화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해외 10여 개 나라의 판권이 팔려나가면서 주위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지원을 받아가지고 제가 학생들도 직접 관련된 학생들을 직접 가리키고, 그다음에 저희가 가리킨 학생들을 저희가 뽑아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의 지원을 받고 있고요.
촬영된 필름은 인근에 있는 업체로 넘겨져 색보정과 음향 효과 등 후반 작업이 이뤄집니다. 촬영에서 후반 작업까지 한 지역에서 원스톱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으로서의 그 어떤 원가 부담이 상당히 줄어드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갖지 않은 기능이 주변에 다른 업체로부터 조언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